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울산의 한 가정집에 방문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집 등원 준비로 굉장히 바빠 보였다.
그렇지. 어? 나와요. 출발. 출발.
엄마는 출발을 외치며 어린이집으로 출발했다.
안녕하세요.
아버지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오늘 일하러 갑니다, 저.
갑자기 자기를 외치며 달려가는데
뭐.
아기를 등원시키시고 이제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3시 반에 하원시켜야 돼가지고 그 사이에 부업을 하고 있습니다.
부업이요?
네.
부업이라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걸까요?
저는 죄송합니다.
현장까지 몇 분 걸리세요?
현장까지 한 24분 정도 걸립니다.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청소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청소 경력은 어떻게 되세요?
네. 아, 처음 <laughs> 경력이요. 인수인계 받고 이번이 처음입니다.
처음이라고요?
처음 가는 거예요.
아니 지금 복장은 거의 뭐 청소 <laughs> 베테랑 수준인데, 아니 그러면 어떻게 청소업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된 거예요?
아, 복장은 아까 그 남편 보셨죠? 네, 그 남편이 청소업을 하고 있는데 저도 육아를 하고 힘든데 이제 청소하고 와가지고 애도 안 봐주고 너무 피곤해하고 맨날 허리 아프다, 허리 주물러 달라, 나 애 보기도 바쁜데 그래서 이제 이때까지는 일을 못했지만 애기도 이제 어린이집을 가고 하니까 그 남은 시간에 얼마나 힘든지 내가 한번 해보겠다 해가지고 내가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변에 친구분들도 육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혹시 청소한다고 얘기하셨나요?
네. 네, 얘기했죠.
반응이 어떻던가요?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이러던데. <laughs>
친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지금 장비가 거의 초호화입니다. 이게 지금 카트. <laughs>
다 지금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이거 어떻게 잠시만요.
좋아요, 좋아요. 도착과 동시에 큰 난간에 부딪혔다.
응.
어디다 전화하시는 거예요?
<laughs> 남편은 그 자기 그 밀대 있잖아. 그거 어떻게 끼우는 거지? 끼우는 게 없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안 돼.
알 것 같은데 한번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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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청소업체.
배우신 대로 배우셨잖아요. 인수인계 받으셨잖아요.
네, 인생이 봤어.
인수인계 받으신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어떤 느낌이냐면 보통 게임 시작하면 현질을 엄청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laughs> 어, 이거 붓도 새 거여가지고.
지금 뭐 카트에 디키즈에 세가
누구나 처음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또 나중에 추억이 돼서.
맞아요.
근데
장갑까지.
청소는 언제 하세요?
장갑. 이거 하고.
여기서만 5분이 지났습니다. 여기 지금 빌라 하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저쪽 옆에 또 하나 있는데 거기 또 하나, 두 개를 치면 됩니다.
음.
드디어 청소가 시작됐습니다. 난간, 손잡이, 계단, 복도, 눈에 보이는 모든 먼지를 걸레로 닦으면 됩니다.
내가 원래 땀 잘 안 나는 체질인데.
아, 좀 힘드신가요?
에?
힘드세요?
아, 그냥 아직 할만해.
<laughs> 다시 한 번만 물어볼게요. 육아가 힘드세요? 청소가 힘드세요?
아직까지 내 유아가 더.
끝났나요?
네, 다 됐어요.
한 집 더 남아있는 거 아닌가요?
아. 아이고, 괜찮아.
살짝 힘이 좀 풀리신 것 같아요. 오늘 4월 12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과연 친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나도 할래라고 또 하실까요? <laughs>
근데 보는 거랑 하는 거랑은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볼 때는 쉬워 보이고, 제가 근데 원래 땀을 좀 잘 안 흘리거든요. 근데 지금 등까지.
땀이 좀 나세요? 아, 진짜요?
아이고, 무거워졌네. 이거 어떻게 빨지?
약간 긴장하는 느낌도 나고요. 뭐가 좋을 것 같냐면 이거보다 그 탈수기 있는 거 아시죠? 딱 넣고 이렇게 발로 밟으면 창창창 물 짜지는 거 있잖아요.
아.
짤순이. 네, 요거보다 요거는 이제 유리창 청소할 때 되게 좋은 것 같고, 친구는 이제 손으로 짜다 보면 힘이 다 빠지니까 다음에 짤순이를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이러면서 또 하나하나씩 발전하는 거죠. 그럼 이 댓글에 이제 달리겠죠. 아이고, 계단 청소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게 집에서 시뮬레이션 돌리면은 이런 부분이 캐치가 안 돼요.
네.
현장에서 한번 나와보면은 모든 게 거의 다 캐치가 돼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나와서 일단 한번 부딪혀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발전하는 거죠. 자, 여기는 이제 두 번째 집입니다. 확실히 첫 번째 집보다 속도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아.
다 끝나신 건가요?
네.
아, 어떠셨나요? 소감?
아직 처음이어가지고 요령이 없어가지고 좀 버벅대기도 하고 했는데 두 번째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공부해야죠.
알겠습니다.
투아님 근데 유리창 청소하지 않으세요?
아, 예, 저는 유리창 청소를 하고 있죠.
저도 유리창 청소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막, 아, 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진짜요? 쉽지 않을 텐데. <laughs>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이제 어차피 11시 반까지 현장에 들어가야 되는 게 하나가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지금 그러면 같이 그 현장 가서 같이 한번 보시죠, 옆에서.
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유리창 청소할 현장에 도착을 했고 이제 걸어서 갈 건데 바로 앞이에요. 한번 옆에서 서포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다음 주 화요일에 시트지를 교체를 하신대요. 근데 그 전에 청소를 한번 하고 싶다. 근데 저는 시트지 교체를 하고 나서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요? 했는데 그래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고객님 원하시면 해드려야죠. 불투명 시트지가 붙어져 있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차이가 없어요. 요런 거 지금 너무 많이 붙어 있고, 근데 <laughs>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겠지만 솔직히 개꿀입니다. 왜냐면 <laughs> 여기만 <laughs> 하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딱 치우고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교체를 다음 주 화요일에 하신다고요?
네. 인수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그러세요? 요런 스티커, 요런 자국들만 청소하고 꾼 거 리퀴드인데 최근에 이거를 좀 쓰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네.
어떤 분?
남자 스킨이야.
그쵸. 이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좋아요. 거품이 날 때까지. 근데 사실은 위에서부터 하셔야 돼요.
아, 이렇게.
아니, 저 위에.
아, 저 위에?
사다리 타고 올라가거나 아니면 폴대 하거나. 왼쪽에 보면 이제 오비탈 시트지가 있어요. 몰딩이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한 두 번 정도. 유리창 청소가 하나하나 다 잡으려고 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 면 했으면은 넘어가고 반대편 청소하면은 더 잘 보이거든요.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셨을 때 뭐 어떻게 연락 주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아, 블로그 보고.
아니면 아, 네이버 블로그요?
네.
유리창 청소.
유리창 청소 치니까 막 여러 개 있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네.
네. 아, 네.
네, 수고하세요.
사장님 너무 착하시다, 그쵸?
네, 엄청 좋으시다.
근데 유리창 청소가 좋은 게 좀 뭔가 before after가 확실하잖아요.
네.
계단 청소에 비해서 진상을 만나는 게 잘 없어요.
맞아, 바로, 음, 음,
물론 있긴 하지만 극히 드물다.
음.
그리고 좀 돈을 더 주셨어요.
와.
아,
어땠어 오늘?
열심히 했어.
우리한테 열심히 하는 건 필요 없어. 잘해야 돼. 잘했어 못했어.
솔직히 처음인데 어떻게 잘해. 근데 노력했지.
노력하는 거 필요 없어. 너무 싸가지 없이 나오나? 땀을 흘렸어?
응.
땀을 막 등까지 막 다 흘렸대.
등까지
진짜 땀 안 흘리거든 여름에도.
그러니까 그렇다.
어때? 나의 이 심정이 이해가 가?
하고 보니까 땀도 원래 잘 안 나는데 땀도 나고 이게 또 계단 청소가 그래도 어려운 축은 아니라고 하는데 그 힘들어. 아, 당연히 힘들고 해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을 좀 이해하겠더라. 그치만 육아가 더 힘들다는 거.
육아 힘들어? 육아?
육아는 퇴근이 없잖아. 퇴근 있잖아.
난 퇴근 없는데?
아니야, 아니야. 퇴근해서 오잖아.
퇴근하고 집에 다시 출근하잖아 나도.
아니야.
끝이 없다 이 논쟁은.
훈훈하게 끝낸다고요? 훈훈하게.
근데 난 이 억지로 시킨 게 아니야. 난 진짜 와이프가 일하는 걸 바라지 않는단 말이야.
원해서.
그냥 인수인계 가기 전날 내가 진짜 눈물이 좀 났어. 너무 마음이 불편한 거야. 근데 뭔가 좀 그런 거야. 와이프가 이거 걸레질 한다니까. 걸레질은 나 혼자만으로도 족한데 정인 장모님한테도 얘기 안 했거든.
힘듦을 알겠다.
아, 터널 청소 한번 데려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밀대질 한번 시켜야지. 아, 미안해.
그 해보니까 난 솔직히 청소가 좀 더 쉬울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쉽진 않더라. 남편의 노고를 알겠더라.
그래도 근데 육아보다 나.
그래도 육아가 더 어렵더라.
아, 그래?
<laughs> 네.
고생했어.
형 방송 끝났어요.
끝났어?
네. <laughs>
야야, 기가 다시 묶어라.